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곧 랜선으로 이제 팬들을 만나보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긴장되고 떨리고 설레고 빨리 뵙고 싶어요, 지금. 어, 사실 저희가 팬분들을 아직 제대로 뵌 적이 없어요. 코로나가 없어서 직접 뵀으면 더 좋았을 자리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여러분, 좀 이따 우리 라이브에서 빨리 만나요.
안녕!
네, GS25 유튜브 채널 이리오너라를 찾아주신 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브레이브걸스 랜선 팬미팅 진행을 맡은 저는 엠씨 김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역주행의 대표, 국민들에게 희망을 안겨준 희망의 아이콘 브레이브걸스! 아, 지금 댓글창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뿌야호라고.
어.
예. 랜선이지만 팬미팅이잖아요. 영상통화하는 시간도 있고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함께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와.
아, 우리 팬분들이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게 사실 스케줄 때문에 잠 많이 못 주무셔서.
아, 네, 너무 괜찮아요.
예.
네, 지금 보다시피.
그리고 이렇게 팬분들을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우리 팬분들한테 걱정하지 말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어, 팬 여러분들 다들 걱정해주시는 마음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너무 잠을 많이 잤기 때문에 이제 동면에서 깨어날 때입니다.
예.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요. 이제는 또 회사에다가 우리 이런 거 하고 싶어요라고 좀 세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어떤 컨셉의 노래를 하고 싶으신지 궁금해요.
서머 퀸 자리가 비어 있잖아요.
그렇지. 어허.
롤린처럼 뭔가 청량하고 시원하고 약간 그런 좀 밝은 느낌의 노래를 네, 하고 싶습니다.
어허. 음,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 GS25 인스타에 주접 댓글을 남겨달라고 저희가 <laughs> 이벤트를 오픈을 했어요. 주접 댓글이 뭔지 아시죠?
네.
신선한 거 하나씩 한번 뽑아볼게요, 멤버들이.
저는 우리나라는 이제 삼면이 바다가 아니라 사면이 바다래요.
어,
동해서해 남해 쁘걸 사랑해.
아우, 주접, 주접, 주접.
I am 호영님인데 혹시 그거 알아요?
오케이.
예쁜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데요.
와.
근데 혹시 그거 알아요? 예쁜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데요. 그러니까 본인이 계속
아, 계속. 오.
저는 여기 H E R O underbar L T E님께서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 가까이서 보면 비극, 쁘걸들 존재는 성은이 만극.
네. 어허. 아, 좋다. 신선하다.
이것도 너무 웃겨요. 언니들 폐인이야. 날 취하게 하는 샴페인.
자, 그럼 이제 폴라로이드 사진을 이제 찍을 거예요.
아.
자, 아, 쁘걸 이행시 댓글 중에서 뭐 원체 많은 이행시가 왔는데 정성이 느껴지는 것 중에서 세 분을 선정을 해서 지금부터 영상 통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보세요. 언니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서른두 살 권영우라고 합니다.
스물여섯 살 대학생 김주헌이라고 하고요.
청주에 사는 소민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귀여워.
제가 올해 고삼 수험생이 됐는데
혹시 멤버들이 이름 한 번씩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
주원 씨 너무너무 반가워요.
우리 소민이한테 우리 역주행 기운 다 전달해줄 테니까 꼭 붙을 거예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소민님 너무 어 지금 이번 저는 제가 아, 여러분들께 마음껏 캡처하실 수 있는 시간을 준비를 해봤어요. 제시어에 맞게 짤을 생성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은지 씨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량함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하나, 둘, 셋 하면 커튼 열 거예요. 하나, 둘, 셋. 어우, 좋아. 어우, 오, 귀여워.
어, 엘사 같다, 엘사.
그러니까 지금 약간 이렇게 청량하게 약간 보이려고 이러고 했는데.
예.
엉망진창이네요.
자, 이번에 어떤 분 가볼까요? 음.
민영 언니.
네.
민영 씨 퇴사짤.
퇴사짤?
음, 뭔지 알죠? 민영 씨가 선보이는 퇴사짤. 셋, 둘, 하나, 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멘트 안 해도 돼. 언니 표정을 해야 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박수! 예. 준비됐어요? 유정 씨? 오케이, 걸 크러쉬.
유정 언니의 걸 크러쉬 궁금해.
짤 생성!
오.
미녀 마술사 같다, 미녀 마술사. 자, 그리고 요번에는 또 하나 가볼게요. 이번엔 뭐냐? 톰 크루즈 가보겠습니다. <laughs> 그 호탕한 사진이 아주 화제더라고.
네네네.
아, 헐리우드 배우 톰 크루즈. 하나, 둘, 셋! 어, 비슷해, 비슷해. 아, 비슷해. 아, 비슷해. 가볼게요, 유나 씨.
귀여워.
귀요미. 귀요미로 가볼게요. 아, 귀여워. 어, 지금 저는 살짝 봤는데 되게 귀여운 막 고양이 같아. 예. 여러분들 캡처 준비하시고 유나 씨의 짤 생성!
아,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중간중간 현타가 오나 봐요. 표정이.
에이, 더 해줘, 더 해줘.
아니, 볼 더 풀려야지.
더 해줘.
이거 말고 방금 언니가 가르쳐준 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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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유나 씨였습니다. 예!
귀여워.
아니, 그나저나 어제 유나 씨 생일 너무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어, 브레이브걸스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분들이 생일 축하 메시지를 실시간으로 전달을 해주신대요.
네. 어? 인연이 있는.
과연 어떤 분들일지 나와주세요.
오!
저의 제복산 백명 도서군을 절대 사수하고 있는 해병대 육여단입니다.
예!
그 메보자 분께 질문 드려도 되겠습니까? 브레이브걸스만의 느낌을 살려서 무야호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무야호!
아, 좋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우리 또 브브걸에게 또 유나 씨가 어제 또 생일이었기 때문에 지에스 이십오가 준비한 선물 들어오세요.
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유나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근데 이거는 같이 불자.
다 같이, 다 같이.
어. 네. 뭐야? 하나, 둘, 셋.
아, 아무튼 유나 씨 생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지금 앞에 놓여 있는 것들이 브레디크라는 이제 빵이거든요.
네.
브레디크가 뭘까요? 일단 빵하면 영어로 브레드.
브레드.
그리고 남다른 특별한 독특한 유니크.
유니크.
그렇죠.
아.
그리고 부티크, 아름다운 그런 것들의 어떤 합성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더 좋고 더 맛있는 빵을 제공하겠다는 의지를 담아낸 지에스 리테일의 하이 퀄리티 베이커리 전문 브랜드입니다.
부티크. 브레드.
뭔가 브레디크랑 브레이브걸스랑 운명적으로 좀 닮아있지 않습니까?
약간 이름이 조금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요.
브레이브,
예.
브레디크랑. 어.
한번 골라볼까요?
네.
어, 어떤 빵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언니 뭐?
아, 언니 좋아하지.
아, 우와.
어, 유정 씨가 고른 게 뭐예요?
Hot chili 소세지 브레드.
아우, 맛있겠다. 뭐예요?
저는 요거요.
어, 어.
너무 맛있어 보여요. 제 스타일이에요.
되게 귀엽죠?
이거. 파운드 케이크 같이.
어. 민영 씨는 뭐예요?
저는 우유 크림빵.
자, 오케이. 지금부터 그러면 우리 우리가 누굽니까? 예? 차세대 광고 모델 브레이브걸스 아닙니까? 지에스 이십오에서 우리를 광고 모델로 써달라. 한 명씩 광고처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순우유 스틱빵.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눈이 보여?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떻게 우리 안 될 것 같아.
계속해서 더 좋은 모습 보이면 돼. 유씨?
저요? 갑자기요? 네.
레몬 큐브 파운드 갑니다.
맛봐볼까? 맛봐볼까? 이게 무슨 맛이야? 음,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음.
약간 키즈 채널인데 키즈 채널. 맛봐볼까? 그 광고 모델이 돼서 그 인기를 우리가 어, 좋다, 좋다.
맛봐볼까?
야, 요거 진짜로 광고 멘트 좋은데. 민영 씨?
아, 저희 노래를 인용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없이 그냥 먹기만 해요.
준비했네.
오.
어.
너무 잘했다.
Good, good, 오.
이게 매운 거니까 좀 매운 거
Hot chili.
아, 매워야지, 매워야지. 자기 얼굴 보고 빵 터졌어.
아니, 그렇긴 한데 너무 별로네.
아니 근데 장난으로 이렇게 했을 때 진짜로 모델이 된 경우들이 많았어요.
아.
그래서 한번 이거를 우리가 팬분들의 힘과 관계자분이 혹시 차장님 아까 차장님이 한번 여기 가운데로 보실게요.
네.
네네. 아, 우리 차장님 저희 짠 거 아니에요. 복장이 이 모양인데 어떻게 짜요 지금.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지에스 이십오 마케팅팀에서 일하고 있는 한동석 차장이라고 합니다.
차장님! 차장님! 급작스럽게 좀 제가 모셔서 죄송하고 너무 브레디크 모델로 만들어달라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도 그거에 너무 진심이고 모델을 너무 선정하고 빨리 계약을 하고 싶습니다.
예. 음, 음. 진짜로? 어, 진짜로!
상무님께 지금 바로 전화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즉석으로.
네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볼륨 최대로 해주시고.
들리시나요?
스피커 최대한.
여보세요?
이거 이거일걸?
어, 상무님, 저 한동석 차장입니다.
어, 한 차장, 한 차장 얘기해요.
지금 제가 그 브레이브걸스 랜선 팬미팅 중에 즉석에서 전화를 좀 드렸습니다.
예, 예.
브레이브걸스 브레디크 모델 계약하면 어, 브레디크가 엄청 많이 팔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상무님이 좀 시원하게 밀어주시면 잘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내부적으로 조율할 테니까 그렇게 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상무님.
대박! 대박!
고맙습니다.
진짜요?
차장님 괜찮아요? 지금 혼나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아, 기분이 좋아서 어, 상무님이 이 정도 말씀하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와!
상무님이 책임지신다고 했으니까.
예, 예. 아니 지금 당장 보고하러 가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예, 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오, 오, 대박. 야. 이거 그러면은 차장님이 진짜로 좀 힘을 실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저희 진짜 잘 먹어요. 이렇게 빵 너무 맛있고요. 저희가 어, 빵 많이 팔리도록 <laughs> 열심히
열심히 먹고 저 어, 사람들이 이제 맛봐볼 수 있게 이제, 네.
맛봐볼까? 맛봐볼까?
네,
하나, 둘, 셋. 맛봐볼까?
오케이, 오케이. 즐겨 다니시는 편의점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지에스 이십오.
제일 좋아하는 숫자가 혹시 뭡니까?
이십오.
알파벳 중에 좋아하는 한 두 개만 뽑아줄 수 있어요?
지에스요.
G랑 S.
네. 너무 좋아. G랑 S.
역시 예. 브레이브걸스가 지에스 이십오의 진심이고 네. 지에스 이십오 또한 브레이브걸스의 진심이니까 앞으로 이런 자리가 더 많이 많이 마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광고 모델 되기를 저도 오늘 이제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희망을 하고요. 아, 오늘 이렇게 랜선 팬미팅 저도 너무 즐거운 추억이 있는데 팬분들 만나셨는데 뭐 하시고 싶은 말?
진짜 네, 너무 오늘 지에스 이십오랑 너무 즐거운 자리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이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에스 이십오에서 진짜 자주 먹었던 게 있는데 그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저 진짜 좋아해요.
아,
그거.
진짜 좋아해요. 제가 오늘 먹은 우유 크림빵 진짜 맛있어서 유정이가 다 뺏어 먹어가지고 저 이따 가면서 사 먹으려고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그 짬뽕 만두가 있어요.
음.
어, 막 언니 그거 진짜 잘 먹더라. 맞아, 맞아.
네, 그거를 되게 즐겨 먹는데.
찐팬이네.
네, 그래서 오늘도 집에 가는 길에 일단 하나를 네, 제 사비로 먹을까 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늦은 시간 함께해 주신 팬분들이 제일 주인공이에요. 어. 오늘 팬분들에게 네 분 박수 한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또 지에스 이십오 라이브를 통해서 이렇게 네, 팬미팅을 진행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네.
또 재밌었어요, 그쵸?
네.
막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또 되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저기 우리 짤 생성이라고 하죠. <laughs> 네, 어떻게 나왔을지 잘 모르겠지만
네.
궁금해요.
궁금해요, 저희도.
다른 뭐 예능 같은 데서도 안 하는 거를 여기 지에스 이십오에서 준비를 해주셔서 팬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팬분들이
그리고 저희가 밥을 못 먹고 왔는데
배를 든든히 채우고
네, 너무 맛있는 빵으로 이렇게 채워주셔가지고 네.
맞아요.
맛을 보게 됐는데 진짜 맛있네요, 그죠?
글쎄요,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이 지에스 이십오와 함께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는
할지? 나는 맛봐볼까? 이것 때문에.
네.
아까 맛봐볼까가 되게 재밌게 좋은 반응 있었는데 놀림거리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이 빵을 보고 갑자기 그게 우르르 나왔어요. 네.
평상시에도 저런 멘트가 나와요?
네.
진짜 진심일 때 나와요.
맞아.
이게 진심인데 되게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맞아요.
맞아요.
특이하죠.
진심이에요, 근데 진심.
아무래도 네, 지에스 이십오와 함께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사랑해주시고 지켜봐주세요. 지금까지 브레이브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가져가도 돼요, 이 빵을?
어?
이거 아까 좋아하신다는 것들 근처 지에스 이십오 가서 담아왔어요. 가셔서 드세요. 네. 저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겠다. 어머, 내가 말하는 이거야, 언니.
고맙습니다. 네, 네, 네.